정말 우리에게 주님 기뻐하시는 그 깨달음의 고백들이 있어야겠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이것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하시잖아요. 그런데 그냥 연단하시는 게 아니라 어떤 고백을 원하세요. 우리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그런 깨달음을 고백할 때 무슨 마법이 풀리듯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던 그 손길이 이렇게 풀려나가는 것을, 회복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욥기 42장 말씀입니다. 욥이 연단이 끝나는 시점에 어떤 일이 있느냐 하는 거죠. 이제 하나님께서 이 욥에게 나타나시죠. 그리고 38장에서 41장까지, 그리고 연달아 70개의 질문을 던지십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 욥이 뭐 인생이 왜 그러냐, 너무 힘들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친구들과의 이야기도 하고요. 또 자신의 인생을 저주해 보기도 하고 풀리지 않는 이 숙제 가운데서, 연단 가운데서 한탄했습니다. 이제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욥에게, 하나님께 막 따져 묻는 욥에게 연달아서 70여 가지 질문을 던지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욥이 단 한마디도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욥에게 깨달음이 오는데 그 깨달음을 통해서 지금까지 연단이 다 끝나요. 그리고 회복의 단계로 돌아갑니다. 저는 오늘 이제 원래 계획했던 특별새벽기도 마지막 날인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나눕니다. 욥의 회개예요. 욥기 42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화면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한번 함께 나눌게요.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이제 욥의 이 연단이 어떤 깨달음으로 끝나느냐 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연단 속에 있다고 믿으시는 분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과 분명히 함께 하고 있다고 믿으시는 분들, 그런데 이 연단이 언제쯤 끝날까 많이 염려하시는 분들 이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런 연단은 언제 끝났냐? 우리 인생에서요. 첫 번째 고백을 주님이 원하세요. 그 고백은요, 욥의 고백, 오늘 2절의 고백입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이 고백은 쉽게 말하면 무슨 고백일까요? 내 인생에 주인이 나인 줄 알았는데 주님 중심이다. 세상이 주님 중심이다. 주님이 주인이셨다 라는 것을 철저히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 되신 주님께서는 세상에 못하실 일이 없다는 겁니다. 예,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요. I know that you can do all things and that no purpose of your can be thwarted. 무슨 불가능한 일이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일이시든지 원하시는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주인이시다. 세상이 주님 중심이시다. 우리는 모든 인생이 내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깨달음이 우리에게 올 때 연단이 끝나가는 첫 번째 사인입니다. 아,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예, 하나님의 것이다. 이런 고백이죠. 자, 두 번째 그가 어떤 고백을 하죠? 나는 3절입니다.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나는 굉장히 모든 이치에 대해서 알고 또 하나님께 reasoning을 하고 따져 묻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70여 가지 질문을 던지시는데 단 하나도 대답할 수 없는 어리석은 자였다. 이 말은 무슨 고백일까요? 주님이 하시는 일은 대부분 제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라고 솔직히 고백하는 겁니다. 예, 제가 무지했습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 내가 많은 말을 했고 많은 기도를 했는데 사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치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어리석었습니다. 자, 고백 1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요. 주님이 주인이세요. 고백 2는 뭐죠? 주님이 하시는 일은 대부분 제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자, 세 번째 고백은 뭐죠? 자, 이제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예, 이제는 제가 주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 제게 질문하지 마십시오. 저는 하나도 답을 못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오묘한 섭리와 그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제가 대답을 못하겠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제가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제가 묻겠습니다. 주님 제게 묻지 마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못 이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70개 질문하셨으니까 이제 욥이 화가 나서 자 이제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질문 들어갑니다. 이런 말씀이 아니고요. 지금까지 수많은 질문을 던졌어요. 오, 내가 왜 하필 내가 왜 이렇게 고통을 당합니까? 정말 때로는 내가 태어난 날을 저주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여러 가지 질문의 질문들을 하나님께 드렸죠. 이 고통의 끝은 언제까지입니까? 그런데 이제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을 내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신뢰할 수는 있는 분이다 라는 고백을 한 겁니다. 자, 두 번째 고백이 뭐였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는 거의 이해할 수 없군요 라는 고백이고요. 세 번째 고백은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신뢰할 수 있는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고백입니다. 이제는 5절이죠. 굉장히 중요한 욥기에서 핵심이 되는 고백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로만 하였사오나. 예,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안 것은 어떤 소문이나 아니면 내가 들었던 말씀을 통해서요. 예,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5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연단이 주는 참 은혜는 뭐냐면요. 지금까지 남의 간증 듣고 뭐 목사님 말씀 듣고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 말씀 듣고 하나님을 알았는데 내가 주님을 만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귀로 듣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는 눈으로 내 하나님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고백, 하나님을 만나는 고백이죠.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셨어요. 이런 고백들이 이런 어려운 연단의 시기에 문제 해결만이 아니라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버리는 놀라운 체험의 역사와 간증들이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고백으로요. 이렇게 고백하자. 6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예. 회개죠. 자기 부인의 단계까지 들어간 겁니다. 예. 사실 욥기의 시작에 욥은 의인이라고 그랬거든요. 세상에서 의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런 욥도 하나님 앞에 가서는 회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인정하는 관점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주할 때 관점은 전혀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내가 스스로 거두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마 고백 1, 2, 3, 4에 대한 모든 회개일 거예요. 예.
그러면서 자기 부인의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고백이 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회복시켜 주세요. 첫 번째 이제 이 장에서 뒤에 나오는 부분을 보면요. 욥의 친구들을 먼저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욥의 친구들이 위로한답시고 와서 알지 못했던 말, 욥을 오히려 정죄하는 말들을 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여러분을 괴롭게 하고 여러분을 정말 아프게 했던 도구로 사용됐던 하나님의 또 사람들, 여러분 아마 관계 속에서 그런 고통을 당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들을 꾸짖으시죠. 그리고 심판하시죠. 그리고 욥에게로 가서 사죄하라. 그리고 욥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요. 한번 이 말씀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10절 말씀인데요. 쭉 내려가서 네, 여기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했습니다. 예. 욥에게 회복이 일어날 때 욥을 괴롭히던 친구들을 꾸짖으시고 심판하시는데 그들을 위해서 욥이 기도해 줄 때, 축복해 줄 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 되고요. 욥의 곤경을 하나님이 돌아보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비밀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누군가를 용서하거나 또 누군가를 축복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묶인 실타래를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예, 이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회복이 오죠? 11절입니다. 그의 모든 형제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예, 여호와께 또 영광을 돌리고 또 위로했습니다. 그게 뭐죠? 명예가 회복되는 거예요. 관계가 회복되면서 명예가 회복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들과 딸을 주십니다. 아들 7과 딸 셋을 주셨는데, 예, 그 딸들은 다 미스 월드더라, 뭐 이런 <laughs> 말씀입니다. 그리고 모든 기업을 주셨고, 욥이 140년을 살면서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즉 건강과 장수의 축복을 다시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긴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무엇인가요?
축복이 낭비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과 연단도 결코 낭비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분명한 깨달음이 있어요. 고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계세요. 체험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고난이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욥의 고백처럼 이 고난을 통해서 욥은 정금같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정금이 만들어질 때요, 좀 찾아보니까 1톤 트럭 한 대 분량의 동광석을 불 속에 넣어야 고작 15g에서 20g 금이 만들어진대요. 예, 한 트럭 동광석을 근데 그 동광석을 재련할 때요, 1000도 이상이 되는 용광로에서 세 번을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된대요. 이게 연단하는 과정이에요. 정금이 나오는, 순금이 나오는 과정. 그런데 온도대로 낮은 온도에서 동이 나오고 그 다음에서 은이 나오고 제일 마지막에서 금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런 연단을 거치는데요, 40여일 동안 이 기간, 재련의 기간을 거친대요. 그래야 순금이 나온대요. 1톤 돌을 넣어봤자 15g, 20g. 그래서 50톤 그 동광석을 넣어야 1kg 금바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것도 한 번 할 때마다 40여일의 연단 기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금이 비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뭘 느끼시나요? 아, 순금이 나오기 위해서는, 정금이 나오기 위해서는 불의 시련이 필요하다. 그리고 시간이 필요하다. 40여일이 걸린다 해서 깜짝 놀랐어요. 성경에서 변화의 기간이 40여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를 오늘까지 하고 마치려고 하다가, 와, 우리 어려움을 당하는데 기도하는 성도들, 또 매일 30여 분이 이렇게 접속을 하시는데, 또 우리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형제자매들 위해서 40일은 기도를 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그분들의 이름 부르고 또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분들, 치유와 회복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분들, 또 이 고통이 언제 끝날 것인가, 이 연단이 언제 끝날 것인가, 우리 기도하시는 분들, 오늘 욥의 고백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두 번째, 주님이 하시는 일은 내가 다 이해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세 번째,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은 신뢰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네 번째는요, 회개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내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만나기 원합니다. 보기 원합니다. 이런 기도 가운데 정말 많은 간증들이 넘쳐나시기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고요. 남은 우리 함께 기간 동안에 함께 기도하실 제목, 오늘도 이 기도가 끝난 후에 여러분 기도 제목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고 함께 주님의 영광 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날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 찬양하고 예배하며 시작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욥의 고백이 우리 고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회를 통하여서 정말 주님 만나는 간증들이 나오게 하시고, 그리고 잃어버렸던 심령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기도하는 입술을 통하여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연단을 속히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듯이 속히 깨닫고 주님 앞에 합당한 고백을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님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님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를, 생각을, 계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그 산업의 현장과 가정과 자녀들을 주님 지켜주셔서 주님이 함께 하셨음을 증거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